안녕하세요. 마이크로디그리 대학 클라우드 시스템 융합보안 전공을 설명할 마이크로디그리 대학 정복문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하루에 쌓이는 디지털 정보는 이십오억 기가바이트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아날로그 데이터도 디지털 데이터로 전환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데이터를 저장하는 서버 시스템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컴퓨터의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스토리지가 필요한데, 이전까지는 데이터를 관리하는 회사에서 서버를 구축하고 데이터를 저장해 왔습니다. 클라우드 시스템이란 각 회사에서 물리적 데이터 센터와 서버를 구입해서 유지 관리하는 대신 서버를 관리하는 사업자의 관리 업무를 맡기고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서버 및 데이터 유지 시스템을 말합니다. 클라우드 시스템이 발전하면서 각 회사는 서버 유지의 업무를 벗어나 본연의 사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이에 편리성에 의해 클라우드 시장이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내 클라우드 시장이 약 사조 규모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통적인 서버 클라이언트 전문가가 아니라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전문가의 수요가 늘어났고, 그에 따라 클라우드 시스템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개설된 클라우드 시스템 융합 보안은 총 일곱 개의 교과목 이십일 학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관련 전공자와 비전공자 모두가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이해와 보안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하였으며, 현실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산업 보안에 대한 내용을 넣어 학생들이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본 전공의 첫 번째 수업인 데이터와 보안 과목을 통해서 보안 기초 이론과 현장에서의 보안 구축 사례를 학습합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시스템과 보안 과목에서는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이해와 다양한 보안 기법을 학습하도록 하였습니다. 산업보안과 디지털 포렌식 과목에서는 학생 여러분들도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들어본 디지털 포렌식의 기법을 학습하고 실제 사례를 통해 디지털 포렌식을 적용해 볼 것입니다. 보안 시스템 응용과 활용 과목에서는 다양한 보안 시스템 중 네트워크에 관련된 보안 기법을 학습하고 암호 및 인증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보안과 블록체인 과목에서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블록체인의 이론에 대해 공부하고 블록체인이 어떤 보안 체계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어떻게 클라우드와 연계하는지 학습할 것입니다. 클라우드 운영 실습 과목에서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점유를 하고 있는 아마존 웹 서비스, 엠에스 애저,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오라클 클라우드 등의 회사에서 사용되고 있는 클라우드 기법에 대해서 공부하고 실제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클라우드 시스템의 이론과 실습뿐만 아니라 자격증 취득을 통해 실제 취업에서의 다양한 길을 모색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융합보안과 서비스 실습 시간을 통해 그동안 배웠던 내용을 실질적으로 기획 운영하면서 클라우드 시스템 보안에 대한 전반적인 서비스를 운영해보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본 클라우드 시스템 융합보안 전공을 이수한 학생들은 학교에서의 이론적인 학습을 넘어서서 실제 업무에 바로 투입이 될 정도의 능력을 함양하게 될 것이고, 이를 통해 글로벌 대기업뿐만 아니라 국내의 클라우드 관련 업체의 취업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이티 대기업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에서 디지털 전환을 꾀하고 있으므로 취업 시장에서의 인력 가치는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 전공의 다양한 학습을 위해서 우리 학교의 저명한 교수님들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전문가들을 많이 모셔 학생들이 실질적인 업무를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통신 대기업인 에스케이텔레콤의 보안 전문가, 아이티 선두주자인 네이버 클라우드, 스타트업의 대표주자인 야놀자의 보안 전문가, 그리고 각 업체 및 기관의 보안 인증 심사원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의 수업에 동참하여 현장의 풍부한 경험과 실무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할 것입니다.
본 전공의 교과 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은 클라우드 시스템 및 데이터 저장 기술에 대해 이해를 하고 클라우드 시스템을 활용한 개인 및 업무 파일의 접근성과 보안에 대한 지식과 활용 능력을 함양하여 클라우드 시스템 보안에 대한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보안 기술에 대한 전문가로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